설마?
오, 진짜로.
진짠데?
진짜 대표님 오셨어요, 여러분들. 아이고.
오메.
예. 아유.
대표님 찍어야겠다.
아닙니다.
어머나.
여기서 이러고 밤을 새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고생하십니다.
<laughs> 아니, 대학생들 때문에.
대표님 청학사지.
아니야, 그런 거 안 해.
아니야?
예. 대표님 오셨어요, 여기. <laughs> 대학생들한테, 어휴.
대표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토요일 날 대통령 탄핵이 꼭 가결될 수 있도록 저희도 이제 밖에서 으쌰으쌰 할 테니까요.
차 한 잔 드릴까요, 대표님?
안에서도 좀
커피로 드릴까요?
보리차.
아니면 커피로요? 네.
예, 여러분들이 어떨 때마다
저희는 이제 뭐 안에 있어가지고 도와주고 하니까
아니야, 여기서 있는 게 더 크게 역할하는 거예요.
그 감성으로 응원을 할 테니까요. 대표님 꼭 힘내시고.
좀 연하게 드렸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대학생들이 모여서 농성하는데 새벽에 너무 추워서 지금, 예, 지금은 이제 좀, 예, 시험 기간이라, 예,
아니, 대학생 여기 있어요. 저 텐트 쳐놨어요. 많이 해놨네. 아,
내일까지가 시험.
아마,
내일 시험 본다고 그러지?
네, 내일까지가.
예, 끝나면 또 집회 마치면 또 모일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아, 내일까지 시험이에요?
예,
네.
어디, 대학들이?
네, 대학생들.
대학들이 똑같이 시험을 보는 거예요.
거의 뭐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원이
그래서 새벽에 춥고 또 허기지고 그러면 또 우리 기성세대들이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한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게 커피나 이런 것들.
집에 못 가셔서 집에 못 가셨는데 괜찮으십니까? 네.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예. 근데 이제 젊은 친구들이 이런 나눔 문화에 대해서 많이 익숙하지는
눈꽃님이 여기도 오시는구나.
네.
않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저희가 지금 오늘 여기서 이틀째인데 이제 조금씩 와서 편안하게 먹고 가고 그러죠.
찻집에 이렇게 상절제 해놓고 나눠주는 게 상당히 많은 모양인데.
예, 그렇잖아도 저쪽에다 좀.
이렇게 밤을 샐 거예요?
새벽 3시까지, 예, 있으니까요.
서서? 4시까지.
그때까지 몇 명, 몇 분이라도 있으니까는 같이 좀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깜짝이야.
어디 갔어?
어? 막 뛰었죠.
역시 언니. <laughs>
내가 일렀어.
아니, 원래 일로 오려고 했어요.
내가 일렀어. 아, 그래서 빨리 왔구나.
대표님 소원 이뤘습니다.
TV로만이 아니라 진짜 실물로 한번.
내가 선생님 여러 번 봤는데.
그래도 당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당원은 아니지만요.
내가 선생님 꽤 여러 군데서 봤는데요.
예전에 강동구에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좀 잘 다녀요. 사실.
아니 많이 본 거예요.
가는 길에
어쨌든 마음은 더불어민주당이니까요.
뭐 더불어민주당 해놨어요.
그래서 대표님 실물로 봤다는 게 축제적인.
우리 차에 우리 대표님 모자 있잖아요. <laughs> 이제
아, 맞아.
아, 그렇죠.
항상 응원 다닐 때는 그 모자하고 자켓 입고.
고생하십시오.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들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모여 계신데 또 있어요?
저기 국힘 앞에
지금 촛불행동 이제 정리하고 가셨고, 예.
아니 그러고 밤 늦게까지 계신 게 또 있냐고 식당에.
지금 원래는 서울의 소리 국힘당 앞에.
이제 서울의 소리. 서울의 소리 국민의힘 앞에 있어요. 예.
지금 있어요?
예.
거기는 밤새 합니다. 밤새. 매일같이.
24시간
그리고 발언대에 서서 무제한 필리버스터 하고 있습니다. 시민 필리버스터.
어제부터.
네, 어제부터. 네.
초심이 거기.
예, 초심님 거기서.
이거 설명하다가 <laughs> 대표님
같이 갔죠.
아,
오셔가지고 학생들 휴대폰 충전이 되게 힘들어 해가지고, 예, 충전 이게 좀 공짜로 해드리려고 오늘 구입하는 거 이거
무료 충전.
아, 충전 서비스.
자랑하려고 했는데 대표님 오셔가지고.
그러면 전원은
예, 예, 전기는 저희가 발전기를 쓰니까요.
그리고 발전기, 예, 쓰고 있어서.
원래는 그저께까지 학생들 앞에 있었잖아요. 학생들 예, 밤새서 외치고 그러니까 문을 다 지키고 있었어요, 학생들이.
성주감님 계양을이세요? 저도 계양을인데.
그래서 이제 심지어 공부도 하고. 그러고서는 어저께부터는 이렇게 살짝 이제 안 하시면서 이제 여기 이렇게 여러분 집회 집회식으로.
계양을이셨구나.
김당 당사 앞에 있다고?
네, 국힘당.
민주당사 앞에 없고?
네.
예, 민주당사 앞에는 없고요.
거기 와서 항의할 일은 없고.
민주당사 앞에는
<laughs>
저기 민주당 앞에는 리키 저분이 한참
저기 그 저번 게 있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현수막이 싹 없어진 거예요. 그 앞에 깨끗하게.
민주당 사람이 요즘에 그분들이 좀 집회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일 끝나고 지금 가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 근처에 있어요.
아,
아니, 수업을
그래서 근처에 오늘 촛불행동 거기 이제 9시부터 11시, 11시 정도까지 하셨는데 거기에 오늘 양문석 의원님이랑 김준혁 의원님.
오늘은 촛불행동하고 거부권 거부 안 싸웠어.
네, 거부권 거부는 여기서 하셨고 촛불행동은 저쪽에 산업은행.
아, 따로 아예.
네, 따로 하셨어요.
시간대를 달리해서?
시간대 달리해가지고.
같은 호텔에서 옮겨도 될 텐데.
예, 그렇죠.
그러게 말입니다.
같이 하고 같이 좀 뭐 해야 되는데
좀 그러면
그래갖고 학생들이 여기 지금 없어.
너무 그런 게 너무 안타까워요.
제발 좀.
지금 안에 국회의원들 단식하고 있나요?
어제 나왔다니까. 어제
너무 힘들야.
단식하고 있나요? 국회의원들 단식하고 있어요?
단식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 저희가 그거 진짜 반대했어요.
맞아.
아, 예.
우리가 왜 단식해?
그렇게 힘들 필요 없어요.
단식은 안 하고 농성은 하고 있어요.
예, 농성만 안 하는 게 좋아요.
농선하고 있어요. 예.
지금 밖에 저기 저쪽에 지지자분들이 서 계시네요.
밥 먹고 힘을 내야지 말이야.
오시래요.
일로 오시래요.
일로 와봐 하세요.
빨리 오세요. 차 조심하시고요.
빨리 와. 빨리 와.
이제 곧 저기 가시려고 했나 보다.
차 가기 전에 빨리 오세요. <laughs> 나가시려고
서울에 가실 거예요?
님 앞.
가보실 거예요?
차 온 것 같아요. 어, 뭐야?
컵라면도 있습니다.
예.
왜 꺼졌어?
꺼져 확인하라니까 꺼진다고.
아니, 뭔 소리야. 이건 이건데.
걔는 왜 꺼졌어?
카메라 파이가 왜 꺼지냐고.
네, 대표님께서 쏘시는 커피 한 잔씩 하십시오. <laughs> 대표님이 쏘시는 겁니다.
뭔데?
저분 토요일날 계속 돌아다니셨던 거야, 금요일날.
멋지다. 아, 멋있다.
아, 우리 대표님 여기 오셔가지고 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가요.
네.
왜 못 가? 이럴 때 저녁 이게 옆에서 말이라도 한번 걸고 안녕하세요 하고 사진이라도 한번 찍고.
여기 오세요. 차 한 잔 대표님께서 쏘시는 겁니다. <laughs> 청구는 제가 대표님한테 할게요. 네. 커피 한 잔 드릴까요?
건강하세요.
못 마셔요.
싸워야
컵라면 드세요,
다른 것도 있어요.
됩니다.
컵라면.
컵라면
컵라면.
저기 컵라면.
네, 여기 국회의사당 앞입니다. 네.
네, 저희 이재명 대표님께 칭찬 들었어요.
아, 모르는 걸
<laughs> 지금 이제 출발을 하십니다. 네. 뽑아서요. 네. 보여드릴까요? 네. 네, 대표님. 네. 오늘 저희 부스에 지금 계속 계시다가 이제 지금 차 와가지고 출발하기 전에 네, 지지자분들하고 지금 네, 저희 대표님한테 칭찬 들었어요. 네.
계속 네. 심지어 제가 사는데 한 세 번 오셨나? 제가 어디 가는데?
컵라면 드시고 가세요.
커피도 드립니다. 이재명께서 쏘시는 거예요. 청구는 이재명한테 할 겁니다. 와서 드세요. <laughs> 너만은 사랑해. <laughs> 오늘 <laughs> 무슨 날이지? 예. 오늘 진짜 무슨 날이지?
하기 잘했죠?
예, 여기.
저도 이 시간마다 국회 한 번씩 돌고 있거든요.
예. 네, 오늘 무슨 날이지?